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료기기 제조허가부의 유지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강연 주제는 FDA Pre-submission인데요. 제목을 좀 재미있게 적었어요. 그래서 FDA 규제 허들을 넘는 첫걸음, FDA Pre-submission 마스터하기라고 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FDA Pre-submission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부터 간략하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순차, 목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DA 허가 신청 전에 허가 제출 문서들을 사전 질의해서 FDA로부터 공식적인 의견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문의사항과 이제 해당 자료를 같이 이제 제출을 하시면은요, 그에 대한 명확한 FDA의 의견을 받을 수 있는 제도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동등 제품의 선정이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확인을 받으시고 싶으실 경우, 그리고 FDA regulatory pathway도 이제 확인을 받으시고 싶을 경우, 그리고 동물 실험, 그리고 biocompatibility, 그리고 임상시험과 같이 이제 기간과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시험에 대해서 이제 pre-submission을 통해서 이제 FDA 의견을 이제 얻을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려는 이제 컨텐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요, FDA 사전 질의 이제 개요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절차와 준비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유 드리고 싶은 이제 활용 가능한 팁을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활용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FDA Pre-submission에 대해서 어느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될까? 이런 내용의 슬라이드인데요. 일단은 Code of Federal Regulation이죠. 그래서 CFR을 먼저 참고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런데 이제 pre-submission 같은 경우에는 guidance document가 나와 있어서 자세한 내용은 이 guidance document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guidance document의 이름은 이제 Request for Feedback and Meetings for Medical Device Submission이라고 해서요. Q Submission이라는 guidance document가 있고요. 여러 번의 이슈를 이제 걸쳐서 이제 최종 지침서는 2023년 6월 2일에 이제 발표가 된 지침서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guidance에서는요, 신청자가 FDA로부터 의견을 받고자 할 때 적용할 수 있는 절차와 이제 방법에 대한 지침을 제공을 하고 있는 guidance이고요. 명칭은 Q Submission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short term으로 해서 이제 Q-Sub이라고도 이제 칭을 하고 있고요.
신청서에는 이제 Q submission number를 이제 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Q 땡땡땡땡 이런 번호를 이제 받으실 수가 있고, FDA 또한 그 번호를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Q 서브미션이라고 해서요, pre-submission 이외에 다른 내용들도 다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이제 추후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guidance document를 인용을 해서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FDA 제출 자료 그리고 요건 등에 대해서 이제 공식적인 서면 요청을 함으로써 이제 서면 답변을 받거나 이제 FDA와의 미팅 또는 이제 teleconference 같은 경우 방식으로 이제 FDA 공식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FDA 그 510(k) 품목 신고서, 그리고 PMA 신청서, 그리고 IDE 신청서, 그리고 PDP라고 해서 이제 PMA의 일부이죠. Product Development Protocol 제출 이런 제출에 앞서서 이제 FDA 문의를 하고 이제 공식적인 답변을 이제 90일 이내에 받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FDA 검토 항목에 이제 해당하는 내용에 국한을 해서 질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반드시 좀 구체적인 질문을 이제 담아서 이제 근거 자료와 함께 이제 제출을 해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동물실험 계획서 아니면 임상시험 프로토콜 그리고 자료 요건 등을 만약에 문의를 하고 싶으시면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한 기술이 된 이제 계획서 등을 같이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Q 서브미션의 종류가 아까 다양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하나의 종류가 이제 pre-submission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다른 종류의 Q 서브미션도 간략하게 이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re-submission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510(k) 그리고 IDE 그리고 PMA 신청서 제출 전에 이제 제출 자료 범위 등에 대해서 이제 사전 질의를 할 수 있으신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대면 상담은 이제 요청이 있는 경우 이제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한은 이제 신청한 후에 75일에서 90일 사이에 이제 그 피드백을 이제 받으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긴급한 이제 public health라고 그러죠. 그래서 공적 보건 사안에 대해서는 21일 안에 이제 피드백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nformational meeting이라는 Q 서브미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형태로 진행을 하는 경우는 이제 회사가 향후 승인 신청한 제품에 대해서 FDA 사전 정보를 이제 제공하는 목적의 이제 미팅이 있고요. 주로 이제 개발 중인 제품에 대해서 미팅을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청을 하시면 한 90일 이내에 이제 미팅이 조율이 되고요.
그리고 study risk determination이라고 해서 스폰서보다는 약간 연구자나 IRB에서 진행을 하는 이제 submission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임상시험 계획서에 대해서 이제 FDA 사전 승인이 필요한지 여부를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임상 연구에 대한 이제 study risk 위험 수준을 이제 결정하는 목적에 이제 질의를 할 수 있는 미팅이라고 봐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은 이제 피드백은 이제 대면이 아닌 이제 비대면의 형태로 written feedback으로 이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종류는 agreement meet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3등급 제품 아니면은 체내 이식형 제품에 대해서 이제 안전성, 유효성 연구를 이제 임상시험 계획서 아니면 다른 연구 계획서의 이제 주요 평가 변수에 대해서 이제 논의하고 FDA와 이제 합의하는 그런 미팅도 있고요. 이는 이제 30일 아니면은 이제 신청자와 이제 합의한 날짜로 이제 기한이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determination meeting이라는 Q submission도 있는데요. 이런 거는 이제 PMA 그리고 PDP 제출 전에 의료기기의 안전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제 임상 자료 필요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이제 절차, 그리고 임상 자료 제출 면제 시 대안의 입증 방법 같은 것을 이제 합의하는 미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신 후에 30일 이내에 이제 양자가 이제 합의한 날짜에 이제 그런 게 결정이 되는 그런 미팅이고요. 그리고 submission issue meeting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팅은 이제 보완 답변을 준비를 하실 때 보완 답변에 대해서 이제 사전 논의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이거는 한 약 21일 이내에 이제 피드백을 아니 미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PMA Day 100 미팅이라고 하는데요. PMA 신청서 접수를 하시고 이제 중간 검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검토에서는 어떤 결과가 도출이 됐는지 이제 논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해주는 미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PMA 접수 후에 100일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전 상담, 아, 사전 질의가 이제 전 권장이 되는 경우에 대해서 조금 나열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권장이 되고 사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DE 신청서 제출 전에 이제 비임상 시험 자료나 임상 시험 프로토콜에 대해서 좀 문의 사항이 있거나 좀 확인받고 싶은 사항이 있으실 경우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권장이 되고요. 그리고 FDA 510K 절차로 이제 진행 가능 여부가 이제 불확한 경우, 즉 유사 제품에 대한 문의가 있을 경우, 아니면 동등성 클레임을 이렇게 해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FDA pre-submission을 통해서 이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제품에 해당하는 FDA guidance가 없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guidance document를 참고하시면 되게 specific한 그 listing을 좀 참고를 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guidance가 없어서 이런 부분이 좀 확인을 받고 싶다 하실 경우에 이제 pre-submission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해당 품목에 대한 guidance는 있는데 guidance에 이제 비임상시험이나 임상시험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싶으실 경우 이제 pre-submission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guidance에 이제 권장되는 방법이 아니라 대안의 방법을 이제 적용을 하고 싶으실 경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료를 어떻게 생성을 하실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가 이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체외진단기기에 대한 문의가 좀 많아서 이제 권장되는 경우 2는 체외진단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IVD 제품의 같은 경우는 그 다량의 검체를 가지고 여러 가지 분석 항목을 이제 진단하는 이제 복합기기일 경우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하는지 이제 가닥을 자기가 힘드시다 하는 경우에 이제 pre-submission을 통해서 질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분석 기술일 경우, 그리고 새로운 사용 목적인 IVD, 그리고 분석 항목이 조금 다르다, 아니면 임상에 대해 새로운 질문이 있을 경우 이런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복잡한 자료 해석을 하는데 통계에 대한 질문이 조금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받으시고 싶으실 경우 pre-submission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교 대상 기허가 유사 제품이나 표준 물질이 이제 불명확하거나 불분명할 경우 이런 부분도 이제 그 pre-submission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절차와 준비 사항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시기 이전에 그럼 언제 제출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라는 질문을 조금 많이 해주셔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장시간의 이제 고비용의 성능 시험, 그리고 동물 실험, 그리고 임상 시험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부분을 확인을 받으시고 시작을 하시는 것을 이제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임상 자료가 요구가 될 거는 알고 있는데 이제 구체적인 자료의 형태에 대해서 좀 명확하지 않을 때 이제 진행을 하시는 것을 이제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FDA 신고 검토 자료에서 이제 특정 문제가 벌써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직접 진행하기 전에 이제 FDA와 이제 사전에 이제 논의를 하고 싶다 이러실 때에 이제 가장 적절하신 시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질의에 대해서 이제 부적합한 내용에 대해서 조금 listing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피해가자의 내용이고요. FDA의 정책이나 절차에 대해서 일반적인 질문을 하시는 기회는 아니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자체적으로 해결하시거나 이제 컨설턴트를 이용하시는 게 오히려 더 수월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검토자가 이메일이나 전화로 이제 답변을 해줄 수 있는 간단한 질문보다는 정말 구체적으로 내가 이러한 질문이 있어서 좀 이렇게 긴 답변이 필요한 질문 같은 경우를 이제 pre-submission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FDA guidance 내용에 대해서 이제 단순 문의나 2회 확인하는 기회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품 시험 관련해서 이제 뭐 시험 기간을 추천해 달라거나 뭐 이런 기회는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별도의 뭐 컨설턴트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DA 검토 부서에서 이제 단순히 사전 정보를 이제 제공을 할 목적이라시면은 이런 부분은 이제 회의의 형태로 informational meeting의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완 요청에 대한 답변 제출 전에 사전 논의 같은 경우에는 submission issue meeting으로 이제 약간 변경을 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질의서에는 어떤 부분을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은 표지 공문이라고 하는데, 미국, 영어로 하면 이제 cover letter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누구입니다. 어떤 제품을에 대해서 이러한 문의점이 있습니다. 소개하는 이제 letter 형식의 이제 공문이 이제 준비가 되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떤 자료가 이제 제출이 되는지 깔끔한 목차의 정리가 이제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의료기기의 개요, device description에 대해서 이제 나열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 목적과 그 사용 작용 원리, 그리고 제품의 구성, 그리고 또 FDA 그 요원분들이 이제 제품을 이제 직접 보시지는 못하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제품 사진을 이제 같이 동반을 해서 이제 제품 구성을 보여주시면 가장 좋겠고요. 그리고 성능을 발휘하기 위한 이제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과정에 대해서 이제 자료를 제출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의료기기의 성능에 대한 부분, 그리고 user interface가 있다면 그런 인터페이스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설명, 그리고 개발 제품에 대한 과학적 근거도 이제 마련을 해주시고, 그리고 뭐 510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상하는 기허가 동등 제품, predicate device를 어떻게 구성을 해서 어떤 코드로 접근을 하시고 싶으신지 이런 설명이 이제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일반 사용 목적 또는 특정 사용 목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동일 제품에 대해서 이제 이전 질의 아니면은 신청 이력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내용을 좀 담아주시면 되시고요. 이전에 Q submission의 경험이 있다면 그 Q number를 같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개발의 이제 개요, 그리고 이미 시행한 아니면 실시 예정인 비임상이나 임상 연구의 개요 같이 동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질문 사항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 패키지를 구성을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 사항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답변 수령은 어떻게 하실지도 이제 체크를 하셔서 이제 같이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면 회의가 되실 수도 있고요. 전화 회의라고 하는데 뭐 비대면 회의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대면 회의나 뭐 비대면 회의의 희망 일시 뭐 세 가지 이상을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참석하실, 그러니까 예정하신 분들, 그리고 회의 때 이제 필요한 뭐 시청각 장비가 필요하시다면 이런 부분까지 간략하게 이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 절차에 대해서 약간 플로우 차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되게 심플한 프로세스긴 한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 절차는 신청자가 뭐 아까 말씀드린 질의서를 먼저 준비를 하고 이거를 이제 제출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질의서를 작성할 때 얼마 걸려요? 라고 문의를 주시긴 하는데 대체적으로는 뭐 6개월도 걸릴 수 있고요. 더 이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뭐 다 이유는 뭐 기술 문서라든지 이런 문서를 이제 완벽하게 제출을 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준비를 하실 때 조금 시간이 좀 소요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신청자가 이제 질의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은 이제 FDA에서 이제 접수에 대한 검토를 먼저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접수를 할 때 이제 타당한지, 그리고 이제 접수가 완료가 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14일 이내에 이제 통보를 하시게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대면 회의 아니면 비대면 회의를 요청하실 경우에는 FDA가 신청자와 이제 연락을 해서 이제 일정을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질의서를 제출한 시점으로부터 한 21일 이내에 이제 요런 이메일이나 이제 레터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FDA에서 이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제 서면 답변을 이제 먼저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75일에서 90일 사이에 먼저 그 written feedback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면 회의 또는 비대면 회의가 일정이 합의가 되겠고, 이제 합의가 된 경우 이제 FDA는 최소 3일 전까지 이제 이메일로 이제 1차 서면에 대한 답변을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요, 이제 대면 회의 또는 비대면 회의가 이제 진행이 되고요. 대면 회의 같은 경우에는 FDA를 정말 찾아가서 이 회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메릴랜드라는 주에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시행이 되겠고요. 그리고 비대면 회의 같은 경우에는 뭐 줌이나 뭐 팀즈를 이용한 이제 회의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의가 이제 진행이 된 후에는 신청자의 이제 회의록 초안을 이제 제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회의록은 이제 회의가 진행한 후에 15일 이내에 제출을 하게 되어 있고요. FDA는 이 회의록을 이제 검토를 하고 만약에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이제 수정이 진행이 되고요. 이제 최종판은 약 30일 이내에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반드시 알아야 할 팁이라고 하는 세션에서 저희가 좀 공유해드리고 싶은 팁을 아니면 노하우 같은 걸 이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FDA의 이 답변에 대한 효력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답변은 사실 법적 효력이 있는 피드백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회사가 제출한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런 거를 지금 제가 따옴표를 좀 썼는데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FDA는 그 기기에 대한 정보를 모든 것을 고객사가 전달을 해주시는, 그러니까 제출자가 전달을 해주시는 내용을 바탕으로 검토를 하고 피드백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품 제출한 정보가 이제 바뀌었을 때나 아니면은 뭐 false information이 있다면 이 피드백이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유력이 있겠지만 체인지 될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회사가 이제 향후 해당 제품에 대한 품목 신고서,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는 경우에는 FDA가 신청서 검토의 그 사전 답변의 내용을 이제 적용을 해서 검토를 하세요. 그래서 사전 질의에 대한 답변을 바탕으로 이제 510K 신청서를 만약에 준비를 하면 이제 사전 질의 번호, 아까 Q 번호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번호를 이제 신청서에 이제 언급을 해서 이제 FDA에서 사전서 협의에 따라 준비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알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레코드가 계속 따라다닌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철저히 해야 법적인 피드백을 좋은 방향으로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준비가 이제 필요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실제 검토에서 FDA 사전 답변과 이제 다르게 검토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몇 개를 들어볼게요. 그래서 사전 질의된 제품에 대해서 사용 목적이 변경이 됐을 때, 제품이 변경이 되지 않아도 목적이 변경이 됐을 때는 약간 다르게 검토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당연히 제품 설계에 대한 변경이 있을 때는 뭐 당연한 거겠죠. 네, 그리고 FDA가 이후에 제출된 자료에 대해서 이제 안전성과 유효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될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FDA 조언에 따라서 연구를 했는데 결과가 이제 안전성에 대해서 새로운 우려를 만약에 제기할 수 있을 경우 이제 이전 답변과는 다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FDA가 사전 답변을 준 이후에 이제 해당 제품 아니면 유사한 제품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안전성이나 유효성 문제가 이제 제기됐을 경우에도 이제 다르게 검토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출을 하실 때 유용한 팁을 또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서는 이제 완결한 문서로 제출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성의에 뭐 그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검토자로서 이제 A부터 Z까지 이제 커버하는 이제 문서가 있으면 이제 그 문서를 이제 보시고 이제 검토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가급적이면 이제 완결한 문서로 제출을 하시는 것을 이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명확하고 이제 간결한 자료를 드리는 것을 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질문은 이렇게 명확하게 질문을 하셔야지 이제 또 구체적으로도 작성을 하셔야지 피드백 또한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이제 고려 부탁드리고요. 제출 전이나 이제 규정, 그 제출 전에 이제 규정이나 guidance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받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하시고 질문을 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이런 규정에 찾을 수 있습니다라고 간단하게 답변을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사전에 좀 준비를 하셔서 제출을 하는 것을 이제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pre-submission 미팅을 이제 미팅을 진행을 하실 때 좀 팁을 드리면은요. 일단은 그 written feedback에 따라서 이제 FDA에서 시간을 이제 분배를 해서 미팅을 이제 조율을 합니다. 그래서 짧은 미팅은 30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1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결정은 FDA에서 이제 결정을 하시고 통보를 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서 질문의 중요도에 따라서 첫 번째 질문부터 이렇게 결정을 하시는 것을 이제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시간이 조금 부족할 경우에는 마지막 부분의 질문은 이제 건너뛰시는 방향으로 이제 전략을 세우셔야 되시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이 부분만큼은 FDA랑 확인을 해야겠어, 이런 질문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pre-submission 미팅을 진행을 하시면 회의록에 대한 부분은 사실 제출자에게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회의록이 작성된다는 거 유념해 주시고 이제 미팅 끝나시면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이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action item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혹시 뭐 영어 때문에 못 알아들었으면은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시고 미팅을 맺으시기를 이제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어떤 질문으로 이제 질문지를 이제 구성을 하면 될지 조금 몇 가지의 이제 예시를 이제 들어드릴게요. 그래서 생물학적 안전성 시험의 경우에는 이제 뭐 Blue Book guidance 아니면은 뭐 ISO guidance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제시된 뭐 접촉 부위나 기간에 따라서 권장되는 시험 이외에 뭐 다른 추가적인 시험이 무엇이냐 뭐 이런 부분도 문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은 우리 제품의 뭐 발암성 시험을 실시하지 않은 뭐 어떠한 사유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했을 경우 FDA가 봤을 때 좀 합리적입니까? 라고 이제 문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뭐 bench test나 동물 실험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즈가 되게 다양한 제품, 뭐 10개 이상의 제품을 판매하고자 했을 때 이제 동등 제품과 비교해서 이제 가장 작은 사이즈와 또 가장 큰 사이즈만 그걸 비교를 하는 시험에 이제 적절합니까? 이런 부분도 이제 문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worst case라고 얘기했죠. 뭐 가장 작거나 큰 거, 이러한 논리가 이제 적절하다고 봅니까? 라고 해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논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인정 표준과는 다른 어떠한 뭐 시험 방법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FDA는 어떻게 보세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뭐 FDA는 어떤 동물 모델을 사용해서 어떤 뭐 동물 실험을 하는 것에 동의합니까? 이런 부분도 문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 위험도의 소프트웨어를 보는 것이 맞겠습니까? 이런 부분도 있겠고요. 사용 적합성 평가에 대한 부분은 요즘에 좀 많이 떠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 적합성 평가를 이렇게 하는 게 괜찮겠습니까? 뭐 적합하게 설계되었습니까? 이런 부분도 문의를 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뭐 임상 평가에 대한 부분도 많죠. 그래서 의료기기 임상의 경우 bench test나 동물 실험만으로도 검토가 가능한지 여부도 이제 문의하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전 제출 자료에 포함된 뭐 연구 설계나 표본 크기, 평가 기준이 적합한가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서 그 계획서를 동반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계획서가 만약에 없으실 경우 뭐 시놉시스 정도라도 이제 같이 제출을 하셔서 확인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허가 동등 제품을 어떻게 선정하는 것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렇게 선정하는 것이 합리적입니까? 라고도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활용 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pre-submission은 비교적 좀 단시간 내에 FDA 품목 신고를 준비할 때 이제 필요한 정확한 정보를 획득 가능한 프로그램이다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90일이라고 하지만 이제 working day로 90일이라고 해서 살짝 뭐 4개월에서 5개월까지 걸리는 뭐 프로그램이긴 한데 그래도 비교적 단기간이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FDA 품목 신고 절차에 이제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겠다. 그래서 잘만 활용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프로그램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질문이 구체적일수록 FDA로부터 이제 구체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이제 최대한 구체적인 설명과 질문을 통해서 또 공식적인 피드백을 얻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검토 수수료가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경제적인 부분도 이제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적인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서는 일단 뭐 인허가에 대해서 또 임상시험 계획에서 이제 전략적으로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요. 이런 부분 이제 사이넥스와 이제 함께 같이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